But <coughs> 아,
Train. Train maybe stop.
아, 大丈夫. I can run.
Hmm?
I can run.
<laughs> You can swim. <laughs>
러 캄차카 반도에서 어, 팔 점 사 초강 규모의 어, 지진이 발생했대요. 일본에서 굉장히 멀어요. 근데 바다랑 밀접하게 붙어 있어가지고 뭐 여진이나 이런 게 아니라 쓰나미가 몰려오겠죠 아마. 무섭긴 한데 사실 여긴 너무 멀어가지고. 근데 여기까지도 파도가 삼 미터까지 온다곤 해요. 그래서 높은 곳에서 그 쓰나미를 직접 눈으로 보고 싶어요. 물론 좋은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흔히 해볼 수 없는 경험이잖아요. 기차 멈추기 전에 다테야마까지 커피 한잔 하면서 한번 찍어봐야 되겠어요. 태어나서 쓰나미 볼 일이 뭐가 있겠어요. 일단 쓰나미 때문에 열차가 all stop했습니다. 아예 stop이에요. 그래서 열차 도착 예상 시간이 오늘이 수요일인데 목, 금, 토, 토요일 아홉 시에요. 난 집은 어떻게 가냐. 일단은 배가 고프네요.
相馬、大洗、神栖市、えー、鹿島漁港、そして宮城
응.
ところが津波 警報が 出ているところです。
쓰나미도 일단 밥 먹고 오겠죠?
そして津波が実際に観測ものの、何らかの事情、計測器の故障などで関係島の阿古では、えー、津波があります。えー、そして十勝地方です。根室市花咲、えー、浜中町の霧多布では沖合で観測されています。沖合で津波の観測です。宮崎県、あ、予想されています。沖合で実際に津波
ください。今すぐ逃げて
上の階に逃げてください。えー、あるいはでは、すでにさんじゅっセンチの津波が観測されています。
쓰나미 예상 시간이 열한 시였는데 지금 열한 시 사십 분이에요. 지금 뭐 여기서 사람들 다 놀고 있어요. 여기서. 기차를 못 타면 할 게 없어요, 저. 아, 열차가 운행 재개가 될 생각이 없어 보이네요. 그래서 카페에서 노가리 좀 까다가 그냥 바다로 왔습니다. 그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어요. 바다에 깔 곳도 없어서 개미들의 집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해변에서 한 두 시간? 노가리 깠는데 갑자기 출발 예정으로 다 바뀜. 도쿄로 넘어가야겠네요. 좋았는데 씨발. 시시 씨발. 아, 다시 돌아와야 될 이유가 생겼습니다. 태평양 앞바다를 보면서 달리고 싶었는데. 아우, 가자 씨. 제가 어디 있었냐면은 여기 지금 해가 쨍쨍하잖아요. 뒤지게 덥단 말이에요. 여기는 딱 나무가 있어가지고 식생이 있어서 딱 여기 누워 있었어요. 딱 밑에 풀도 깔려 있어서 폭신폭신하고 벌레가 좀 있지만 여섯 시 팔 분에 온다 해놓고 칠 분이 지나도 안 오네요. 오겠죠? 대충 들어보니까 피난경보가 해제되었습니다 라는 것 같은데, 그럼 일곱 시에는 기차가 올 것 같은데 하, 왔으면 좋겠네요. 저 숙소 예약했는데 이거 취소가 안 돼요. 최저가 예약이라. 네, 오만 원. 제발. 지금 일곱 시에 타고 가면 그래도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에는 도착할 텐데. 일단 피난경보 해제됐다고 하니까 오겠죠? 제발. 결국 기차가 안 올 삘이어가지고 또 지금 보니까 역무원들도 아예 최소 인원만 두고 퇴근한 것 같아요. 설령 기차가 온다 해도 이미 늦었어요. 지금 저녁 일곱 시 반인데 아무래도 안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편의점 가서 돗자리랑 먹을 거 몇 개 사서 노숙을 해야 되겠네요, 바닷가에서. 자, 역 옆에 있는 공원에 왔습니다. 진짜 아무도 없어요. 돈가스 도시락이랑 계란이 들어간 약간 핫도그, 그리고 닭 튀김 같은데, 네, 그렇게랑 혹시 몰라서 노숙할 돗자리를 가져왔습니다. 해변에서 자려 했는데 해변에 아무도 없더라고요. 저는 해변에서 누가 캠핑이라도 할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없고 아무도 없고 가로등도 없고 존나 무섭더라고요. 내일 아마 가능하다면 아침 다섯 시 기차가 오면은 운이 좋게 갈 수 있을 텐데 오늘 거의 밤을 새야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편하게는 못 잘 것 같고 그렇습니다. 밥이나 먹어야지. 지금 역 안에 있는 화장실에서 씻고 있습니다. 수건이 없네. 휴지가 있지요.
方に発令が変更されまして、安全の確認が、木更津駅付近運転となっております。本日ご利用のお客様には大変ご迷惑をおかけいたします。申し訳ございません。おります。本日ご利用のお客様には大変ご迷惑をおかけいたしております。申し訳ございません。
와, 와, 갑자기 그 열차 띵동 띵동 홀로 닫히는 소리 있죠. 와, 그러고 나서 봤더니 열차가 달려오고 있어. 존나 뛰어서 탔습니다. 진짜 아무도 없어요. 진짜로. 좆됐습니다. 제가 가려던 곳까지는 안 가네요. 그래서 내일 아침 다섯 시에 타고 넘어가야 되는데 이런 의미가 없죠 사실. 오늘 어떻게든 예약해놓은 숙소 가서 자보려고 했는데 답 없네요. 내일 아침 다섯 시에나 갈 수 있다니 뭐. 그래서 여기는 조금 더 활기차네. 아, 지금 열두 시 반인데 첫 차를 타든 말든 어차피 아침에 자야 되잖아요. 잘 곳이 없을 거 아니에요. 여기서 자려고요. 여기 화장실도 있고 역도 바로 앞이고 적당히 밝으면서 사람도 없어가지고. 하, 내 팔자야. 하, 캡슐 호텔도 안 되고 되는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일곱 시 다 됐는데 굳이 굳이 만화 카페 회원증 처음 만들고 와서 자려고 합니다. 죽을 것 같습니다. 죽기 전에 빨리 자야지. 아마 영상 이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었다.
아, 어땠어?
아, 여기 내가 내가 치바로 갔잖아.
어.
거기 갔다가 여기 오니까 공황장애 올 것 같아. <laughs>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시부야는 그래. 시부야는 여기는 유난히 엄청 많아.
아니 나.